야, 방콕 갔다 와서니 얼굴 다 탔네.
진짜 끝장나더라.
야, 그 뭐 기념품 같은 것도 많다며?
어?
아니 그
있지. 아이씨. 야, 너 건망고 알지?
아, 말링망고 알지. 엄청 유명하잖아.
안 그래도 내가 10개 정도 샀거든.
넌 그게 문제야. 넌 너보다 남을 더 챙겨.
그래서 그냥 다 먹었어.
아, 잘했네.
근데 마음이 좀 쓰이긴 해서. 너 코끼리 바지 알아? 내가 그거 딱 보는데 너 생각 확 나는 거야.
야, 거기서 왜 내 생각을 해? 나 그런 거 잘 안 어울려.
그럴 것 같아서 안 샀어. 매칭이 안 되더라고.
아, 잘했네. 너 거라도 좀 사지.
아, 내 건 샀지.
와, 잘했다. 너를 챙기는 버릇이 존나 생겼네.
사실 내가 맨몸으로 오긴 좀 그렇잖아.
그냥 와도 된다니까.
그래서 머플러 샀거든.
와, 근데 방콕 여름 아닌가, 씨발?
근데 야, 내가 너 사실 부담일 것 같아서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혹시 다음 주에 한 4일 정도 시간 돼?
아예 아니야.
지금 비행기 값 한 30 하거든?
아니, 이미 부담이야. 아니야.
딱 말해봐. 너 4일 돼, 안 돼?
시간이야 낼 수는 있는데. 아, 아니야.
그럼 너 꼭 한번 가봐.
아, 내가 끊고?
어?
어?
야, 그래도 이거 가서 써라. 아, 뭔데? 친구끼리 돈은 아니지.
아, 존나 어무의 타이.